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4월 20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많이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부터 또 즐거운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함께하고 또 함께하지 못하고 그 차이점은 있겠지만 그래도 그 마음속에는 항상 다선이라는 우리의 모임과 단체가 빛나고 있을 거라고, 자리 잡고 있을 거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영수회담 제안을 하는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그러한 모든 부분들이 정권에 대한 문제점들과 새로운 혁신에 대한 과제들이 어떻게 풀려나갈 것인지 또 기대하는 많은 국민들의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나쁘지 않은 소식입니다. 빨리 여야가 서로 합의점을 찾고 또 정권도 야당의 어떤 목소리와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고, 또 그것이 자세로 끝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목표하는 바라는 국민들의 바람을 풀어주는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오늘 저희가 한국다선문인협회 봄날의 시화전 행사가 오늘 덕양구청 2층 대강당에서 오후 2시에 개최됩니다. 많은 이들이 또 도움을 주시고 함께 찬조하시고 후원하셔서 좋은 결과로 만들기 위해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특별하게 천등 이진호 박사님 그리고 또 을목 도창의 박사님께서 오늘 88세 미수연을 맞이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두 분 다 4월 생일이시고 이진호 박사님께서 4월 5일, 또 천등 을목 도창의 박사님께서 4월 15일로 생일이 또 4월 달이셔서 천만 다행입니다. 4월에 생일 맞으신 분들도 또 많이 계시죠. 그 중에 우리 상임이사 기록자 선생이 오늘 또 생일날입니다. 그런데도 먼 길 대전에서부터 또 오셔서 또 축하해 주시러 오셔서 행사에 참여하신다고 하고, 또 오랜만에 뵙게 되는 우리 저기 경산에 계시는 배희 시인님도 오늘 뵙게 될 것 같습니다. 또 저기 순천에 우리 순천의 딸 윤자 선생님 반갑게 맞을 것 같습니다. 또 뵙게 되는 모든 분들, 제천의 우리 김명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모든 삶들이 또한 항상 건강하고 기쁘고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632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소중한 하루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루하루의 그 매 순간마다 다가오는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만사, 그 만사지탄 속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오늘을 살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런 생각들을 사실 글로 이렇게 금낭화 필 때, 금낭화 필 때라는 금낭화 꽃을 바라보며 생각해 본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금낭화 필 때 다선 김승호. 새소리에 돌아본 그곳, 곱게 매달린 꽃에게서 사랑의 종소리가 납니다. 너무 이쁜 분홍빛 작은 종이 이 꽃으로 피어 소리를 내니 가슴에서 풍경소리가 들립니다. 살며시 다가선 하얀 손 마주하며 반가워 웃었습니다. 아픔도 사라지는 기쁨, 우리에게 다가선 인연만큼이나 분홍빛 금낭화가 곱기만 하다. 그대 금낭화여, 사랑스러운 종소리여, 활짝 열린 너의 꽃잎이 미소 짓는 모습으로 나의 가슴으로 들어오라. 우리 품 안에서 자라난다. 저는 그 금낭화를 보면서 우리의 그 협회 단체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안에서 피어나는 많은 꽃들과 그 꽃들이 모여진 정원, 그리고 그 꽃들이 동산을 이루고 하나의 축을 이루는 그러한 텃밭을 계속 갈아붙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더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그 동산은 반드시 이루어질 동산입니다. 그냥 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고 가슴이 설레이기도 합니다. 뿌듯합니다. 너무나 감사한 오늘입니다. 오늘 하루도 많은 일정들이 있습니다. 행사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각 지방에서 오시는 선생님들, 또 나름대로의 어떤 대접도 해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어수선한 가운데서 제가 제대로 놓치고 제대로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도 여러분께서 잘 이해해 주시고 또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많은 아픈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가슴이 안 좋습니다. 예, 가슴이 안 좋다라는 게 마음이 아프다는 뜻입니다. 우리 최성규 부회장님께서 지금 허리 그 뼈, 예, 그렇죠, 탈골 그 현상으로 해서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뼈에 이상이 있으면 아무래도 많이 병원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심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무거운 걸 잘못 드셔서 그런 것 같고, 일단 어찌됐든 건강 빨리 쾌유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또 여러 소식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일일이 뭐 나열하기에는 그렇고요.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 꽤 계시는군요. 아무튼 모두가 밝게 웃을 수 있는 그날이 꼭 돌아오게끔 열심히 노력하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귀한 분들 또 좋은 분들 반가움으로 오랜만에 뵙는 분들까지 모두 다 환영합니다. 우리의 행사가 잘 마무리 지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